It's been a busy year for actor Ji Chang Wook, starring in an action-packed T V drama known as K two and starring in an original Korean musical production. So it is my pleasure to introduce him to Showbiz Korea amidst his very busy schedule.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까 들어오실 때와 좀 사뭇 달라지셨는데요?
네. 사실 아까 들어올 때는 굉장히 피곤한 상태로 네, 들어왔었는데 네, 메이크업 수정하면서 또 잠도 좀 깨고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또 인터뷰를 또 즐겁게 해봐야 되니까 네, 정신을 좀 차려보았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쇼비즈 코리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Classified under the action genre, the K two follows the story of a former mercenary soldier. Amid a political power struggle at home, the former ace is hired as a bodyguard by a wife of a presidential candidate. The codename for this agent is K two. As the story unfolds and the drama escalates, Ji Chang Wook's depiction of K two only intensifies.
오늘도 또 오전에 드라마 촬영이 있으셨다고 들었는데 아까 이렇게 얼굴 상처까지 이렇게 달고 들어오셨더라고요.
네네. 네, 맞아요. 네.
요즘 많이 바쁘시고 또 힘든 점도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요즘에 계속 드라마 촬영 때문에 네, 계속 촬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오늘 또 저녁에 행사가 하나 있어요.
네, 팬미팅이 있죠.
네, 네, 팬미팅이 있는데 그런 것도 이제 조금씩 하면서 네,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또 오늘 팬미팅이 가서 팬들과 함께 케이투를 큰 스크린에서 함께 또 보는 시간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 들었거든요.
네네. 네.
밖에서 그것도 화창한 가을 날씨에.
네. 야외에서 치킨과 네, 맥주와 네, 뭐 콜라와 함께 하는 네.
어! 네.
근데 되게 긴장되는 것 같아요.
어, 왜요?
제가 연기한 걸 제가 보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또 사람들이 많고 하면 또 민망할 때도 있으니까 그래서 맥주를 좀 마시면 <laughs>
그렇죠. Good.
네, 좀 용기가 생겨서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래서 준비된 맥주였군요.
네, 사실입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어, 저희 해외에 계신 분들은 케이투라는 드라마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어, 먼저 드라마 소개와 또 맡으신 역할 소개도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네, 일단 드라마 제목은 더 케이투라는 작품이고요. 어, 제가 김재하라는 경호원을 맡고 있습니다. 네, 용병 출신의 경호원인데요.
음.
뭔가 미스테리한 사건에 휘말려서 도망치는 신세가 된 인물이에요.
음.
그래서 도망치는 그 도망, 도망자의 신세로 초반에 나오는데 그러다가 이제 경호원이 되게 되고 갈등과 그런 사랑과 네, 정과 뭐 많은 감정적인 변화를 겪게 되는 인물이에요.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좀 경호원 드라마라고 생각하시면 사실 가장 네, 쉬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그 씬은 이야기할 수, 안 할 수가 없는 게 거의 레전드급 샤워실 씬이 아니었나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먼저 제가 기사로 접하고 그 씬을 봤는데 놀라웠습니다.
네.
일단 지창욱 씨 몸에 놀랐고요. <laughs> 그 씬의 어떤 전개도 너무나 흥미로웠고요.
되게 저도 색달랐던, 뭔가 대본을 봤을 때 이게 과연 촬영이 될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색다른 경험이었고 색다른 씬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니까 뭔가 젖어 있는 상태로 싸운다는 사실 예, 많이 봤는데 진짜로 샤워 중에 싸움이 나서 싸우는, 그것도 목욕탕에서 싸우는 씬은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서 사실 처음에 걱정을 좀 많이 했었어요.
샴푸가 떨어지는. 음. 네. 예.
그러니까 일부러 뭐 대본에는 사실 굳이 샴푸를 하고 있다 뭐 이런 거는 디테일하게 안 나와 있었는데 오히려 좀 제가 하면서 그냥 거품도 그냥 그대로 묻히고 가자.
어?
진짜로 샤워를 한다면 뭐 이러지 않았을까? 보통 머리를 감을 때 시비를 걸지 않았을까?
<laughs> 아니, <laughs> 그쵸. 그때 불리하니까.
네, 네. 그래서 뭔가 샴푸 때문에 막 눈이 따가워하고 액션 중간에 다시 물을 틀어서 머리 빨리 막 씻고 이런 것도 좀 무술 감독님이랑 얘기를 해서 네, 그런 장면들도 좀 중간중간에 넣고 네, 그날 샴푸를 정말 많이 했어요.
예. 어. 예. 어.
밤새도록 샴푸만 했던 것 같아요.
아, 그게 한 번에 완성되는 장면 아니니까요.
네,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하면서
아유. 눈 따가우셨겠어요.
눈이 실제로 너무 따가워서 그때 막 애드립으로 아, 눈 따가워 이런 것도 했는데 그게 뭐 네, 정말 따가웠던 네.
실제로 방송에. <laughs> 다시 한번 봐야겠어요. <laughs> 어, 김재하는 사실 굉장히 카리스마도 있고 또 유나 씨 캐릭터 앞에서는, 안나 앞에서는 좀 부드러운 모습도 조금씩은 비춰집니다.
네.
근데 그 직접 이제 라면을 유나 씨가 만드는 씬보다는 처음에 왜 실패하는 장면 있죠.
네.
아, 가스발부 왜 못 찾아? 막 너무 애틋한 거예요. 그래서 그 장면이 너무 정말 기억에 남습니다.
왼쪽, 그러니까 왼쪽 위, 위에 열 시 방향.
제가 대본을 처음 이제 이렇게 작품 결정하기 전에 대본을 보면서 제가 가장 좋아했던
그러니까 좌상단 삼십 도에 밸브.
아, 정말요?
장면이었어요. 예.
왜, 왜요?
어, 재하가 처음으로 안나라는 인물과 소통을 하기 시작하는 장면이에요.
음, 음.
밸브를 왜 밑에 찾느냐?
단지 그러니까 실제로 보지 않잖아요.
위.
모니터 화면을 통해서 보는데 그 장면이 굉장히 새롭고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네. 어? 그 장면들을 보고 밤늦게 본방사수하고 라면 먹었습니다.
네.
너무 먹고 싶게 하던데요? <laughs>
그 장면을 보고 라면 먹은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많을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저도 심지어 라면을 먹었거든요, 밤에.
아, <laughs> 정말.
네.
오늘 팬분들하고 라면 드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장난이.
잘못했네.
아니.
<laughs> 인기 고공행진을 이어갈 드라마 더 케이투. 매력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 뭐라고 해주시겠어요?
어, 보디가드 액션이요?
<laughs> 아, 뭔가 되게 심플한데요? <laughs> 보디가드 액션.
뭔가 항상 저희 드라마의 끝에는 보디가드 액션, 네, 이게 나오더라고요. 네, 사실은 보디가드 액션이라는 말로 표현하기엔 너무나도 아까운 드라마가 아닐까.
네. 음.
네, 사실 뭐 액션도 있지만 뭐 인물 간의 관계나 그런 감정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풍부한, 네, 드라마가 아닐까.
음.
Time for a fast-paced Q and A with actor Ji Chang Wook. Tell us yes or no.
오엑스 코너예요.
네.
근데 너무 생각 깊게 하시면 안 되고요. 바로바로 들어주셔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가 질문을 쭉 세 개 연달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나는 대사 외우는 것보다 액션 합을 맞추는 게 더 쉽다. Yes or no. 내가 봐도 나 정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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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다고 느끼는 순간이 있다. Yes or no. <laughs> 사실 나는 카리스마보다는 애교가 넘치는 남자다. Yes or no. Yes! 자, 애교 한번 가볼까요? <laughs>
근데 뭔가 이게 막 보여주는 애교라기보다는 그냥 귀여운 것 같아요.
네. 네. 아, 본인이 본인을 봤을 때 난 진짜 귀엽다.
<laughs> 네. <laughs> 네, 뭔가 글쎄요.
아니요, 예, 예, 예.
그거는 제가 뭐를 한다고 귀여, 뭐 어떠한 막 애교가 너무 많거나 뭐 그래서 귀엽다라기보다는 그냥 귀여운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이래.
아니요, 아니요. 근데 함께 호흡을 맞췄던 수많은 배우분들이 그러셨어요.
네.
뭐 유지태 씨도 그렇고 박민영 씨도 그렇고 정말 애교가 많다.
네.
그러면은 많으신 걸 거예요. 네.
그런 건가요?
네.
뭔가 항상 아이처럼 생각하려고 하고 되게 아이처럼 살려고 하고
음. 오, 아이처럼 살려, 살려는 건 어떤 거죠?
그런 거 있잖아요. 되게 단순하고 금방 까먹고 또 뭐 하나 때문에 너무 금방 좋아하고.
아, 오케이, 오케이.
네, 네, 그게 정신 건강에 더 이롭다라는
네.
결론이 났어요. 제 스스로 살다 보니까 그래, 네, 아이처럼.
<laughs> 네네네. 아, I agree.
네, 네.
<laughs> 어, 내가 봐도 나는 정말 멋있다고 눈, 느끼는 순간이 언제시죠?
글쎄요, 그건 때에 따라 다른데 그런 순간이 뭐 저뿐만 아니라 다 있지 않을까요? 뭔가 되게 어느 순간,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오늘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어 오늘은 뭔가 샤워하고 나왔는데 되게 얼굴이 너무 좋아 보이고 멋있어 보인다라고 느낄 때도 있고, 혹은 뭐 아침에 스케줄 가려고 메이크업을 했는데 그날따라 뭐 어, 오늘 너무 마음에 들고 막 내가 네, 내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메이크업도 그렇고 그럴 때도 있고 네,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음. 네. 어, 헤어스타일이, 예. 아, 네, 네.
아니면 뭐 밤을 샜는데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부- 얼굴에 붓기라는 건 없고 막 조금 살짝 피폐해진 내 모습이 너무 어, 멋있어 보이는데 이럴 때도 있고요.
네.
네, 그때그때 다른 것 같아요.
대사 외우는 것보다 액션 합을 맞추는 게 더 쉽진 않으세요? 워낙 또 액션을 많이 또 잘 소화하셨으니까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어, 액션 합을 외우는 게 사실은 이제는 많이 익숙해져서 예전보다는 어렵지는 않은데 그래도 대사하는 게 편해요.
<laughs> 물론.
액션은 어렵습니다.
네.
다시는 하지 않겠습니다, 액션.
<laughs> 아, 예.
어, 형 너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근데 되게 제가 뭔가 매력, 제가 끌리는 작품이나 끌리는 캐릭터가 있으면 사실 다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아, 그게 아무리 힘든 액션이라도 네, 그런 또 묘한 매력이 있는 장르가 아닐까.
음. 네. 어, 알겠습니다.
When we posted on our official website that Hallyu star Ji Chang Wook will be joining us, we received a slew of messages and questions from all over the world.
저희가 또 해외에 나가는 방송이잖아요. 그래서 수많은 팬분들이 정말 방방곡곡 여러 곳에서 질문을 보내주셨어요.
네.
팬분들이 보내주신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어, 아르헨티나에서 Alice Peaser has asked, Can you ask 지창욱 오빠 what character he enjoyed the most portraying? 지창욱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캐릭터나 작품이 있다면 무엇이?
아, 이 전에 힐러라는 작품도 사실 너무 많은 사랑을 받았던 작품이어서 기억이 나고요.
어,
기황후라는 작품도 사실은 그 작품 제가 너무나도 재밌게 연기를 했던 작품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음.
네.
네, 네. 힐러의 인기 덕분에 또 이제 중국 드라마에도 또 여러 차례 촬영차 네, 다녀오셨죠.
네.
어떤 프로그램에 나오셔서 나의 중국어 실력은 세 살 어린이 정도다, 세 살 중국 어린이 정도다라고 하셨는데 지금은 어떻게 업그레이드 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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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도 이제 한 세 살 정도 되는데 어, 내년까지 <laughs> 네 살에서 다섯 살의 수준으로 올리는 게 저의 목표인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질문은 독일에서 왔는데요.
네.
Oslam Hughes has asked, Hello, Showbiz Korea and Chang-wook Oppa. I'm Oslam from Germany. You're such a great actor. Which movie or drama characters would you want to play next? And could you please look at the camera and smile like the way Jaeha looked at Anna while she was dancing with ramen? 어, 앞으로 연기해보고 싶은 캐릭터가 있다면 무엇인지?
어, 사실은 되게 다양한 작품들 많이 해보고 싶어요. 다양한 캐릭터들, 그리고 다양한 작품들 안 가리고 많이 해보고 싶은데 지금까지는 사실 뭔가 액션의 멜로나 이런 감정들이 가미되어 있었다면 다음 작품은 그냥 그런 거 없이 단지 그냥 사람의 마음을
음. 음.
심리나 마음 그리고 사랑 이런 감정들이 이제 주가 되는 작품들을 한번 좀 해보고 싶어요.
이건 사실 두 번 질문의 두 번째 파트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안나를 향해 지었던 미소 한번 <laughs> 보여주세요.
네.
<laughs> 이렇게 연기를 제가 <laughs> 시켜도 되는 것인지.
이렇게 보다가 <laughs> 이렇게 빠져들고
예. 어, 팬분들이 지금 굉장히 좋아하고 계실 거예요. 어, 팬분들이 보내주신 마지막 질문 드리도록 할게요. 필리핀에서 왔는데요.
네.
Irish Alisa V. Harlow has asked, Hi K two, can I be your Anna and make some ramen? <laughs> 라면을 만들어 달라고 하시네요. Uh, my question is, what do you usually do when you have free time? 아, 쉬운 질문이에요. 주로 이렇게 여가 시간에 어떤 취미 활동을 하시는지.
제가 바이크 타는 거 좋아해서 친구들이랑 같이 그냥 바이크 타고 돌아다닐 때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뭐 시간 좀 나면 같이 술 한잔 하고 뭐 노래방도 가고요.
음. 아, 노래방도 가세요?
근데 노래방 가는 거 되게 좋아해요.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 친구들이 그림 이상하긴 해요.
네. 오.
남자들끼리 노래방 가는 게 이상하긴 한데 그냥 뭐 노래방 가서 노래하고
<laughs> 왜요? 네. 십팔 번은
어 이거 저는 이적 노래 좋아해서요. 이적, 네, 이적 형 노래 많이 부르고 다 좋아해요.
설마.
이적 정말로 너무 팬이라.
<laughs> 네.
네, 그래서 그렇게 놀아요. 그냥 차 마시고 밥 먹고 되게 평범하게.
네.
네.
He may exude charisma and drip masculinity on screen, but clearly there's a genuinely sweet, adorable side to this actor. If you haven't already, be sure to catch him in the T V drama K two.
네, 쇼비즈 코리아 시청자 여러분, 네, 이렇게 재밌게 인터뷰를 해봤습니다. 네, 앞으로도 많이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좋은 모습을 위해서 더 많이 노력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특별한 스타와 함께하는 특별한 데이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쭉쭉쭉!
쭉쭉쭉! <laughs>